안녕하세요. 삼 분 안과입니다. 다들 건강히 잘 지내시나요? 지난 영상들을 통해 백내장에 관한 이야기를 몇 차례 드렸었는데요. 사실 백내장은 안과의 대표적인 질환인 만큼 말씀드릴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직 보지 못하셨다면 한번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백내장 수술에 의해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합병증과 그 해결 방법에 대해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백내장 수술은 안과에서 수술 건수가 가장 많은 수술이지만 그럼에도 합병증 발생의 빈도가 매우 적은 수술 중에 하나입니다. 미국의 통계이긴 하지만 미국 백내장 굴절학회에 따르면 미국인들은 일 년에 약 삼백만 명 정도가 백내장 수술을 받는데 전체 성공률이 구십팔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높은 성공률은 구십팔 퍼센트에서 합병증이 전혀 하나도 없었다는 의미가 아니라 백내장 수술 후 발생하는 합병증들이 대부분 일시적이고 치료가 가능하거나 자연적으로 호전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 후 나타날 수 있지만 저절로 호전되는 경미한 합병증은 제외하고 경우에 따라 수술적 치료나 시술까지 필요한 합병증들에 대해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감염입니다. 어쩌면 백내장 수술을 하는 의사들에게 가장 두려운 것 한 가지만 꼽으라면 수술 후 발생하는 안내 감염일 것입니다. 안내염이라고 하는 이 감염증은 통계에 따라 수술 환자의 영 점 일삼 퍼센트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에서 발생하는 만큼 매우 드물게 발생하지만 실명에 이를 수 있는 심각한 합병증이기 때문에 가장 위험하고 두려운 합병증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눈 바깥에 있는 세균이 눈 속으로 침투해서 일어나게 되며 매우 심한 눈 통증, 충혈, 시력 저하, 눈부심 등이 주된 증상입니다. 이러한 증상과 소견을 보일 경우 즉시 안과를 찾으셔야 하는 안과적 응급질환이며, 안내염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눈 속에 항생제 주사를 맞거나 유리체 절제술을 통해 세균의 배지 역할을 하는 유리체 전부를 제거하고 항생제 치료를 받는 등 철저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시력 예후는 안내염이 발생하고 치료를 시작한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좋기 때문에 이상 증상을 조기에 진단하고 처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망막박리입니다. 망막은 우리 눈 안쪽에 붙어있는 신경층으로 눈으로 들어온 빛을 전기신호로 변환하여 뇌까지 전달되게 해주는데 중요한 구조입니다. 백내장 수술 후 아주 드물지만 망막박리의 빈도가 다소 높아질 수 있는데, 수술 전에 망막열공 등 이미 망막이 약한 부분이 있는 것을 미리 치료받지 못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수술 전에 철저한 검사로 이상이 없음을 확인한 환자에게도 망막박리가 생길 수는 있는데, 만약 수술 후 위쪽이나 아래쪽의 시야가 커튼이 친 것처럼 가려 보이거나 갑자기 눈에 떠다니는 게 심하게 많아졌을 경우에는 망막박리를 의심하고 즉시 진료를 보셔야만 합니다.
세 번째, 황반부종입니다. 황반은 앞에서 말씀드린 망막 중에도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구조인데요. 백내장 수술 후 이 황반 아래쪽으로 물이 차면서 시력이 떨어지는 황반부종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수술 과정에서 유리체에 손실이 있었던 경우 빈도가 높아지지만 특별한 문제가 없이 시행된 수술 이후에도 발생할 수가 있으며 당뇨 등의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 위험성이 다소 높아집니다. 대부분은 약물 치료로 호전이 되므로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되지만 수술 후 갑자기 시력이 떨어졌다고 느끼신다면 황반부종을 의심하고 검사를 받으셔야만 합니다. 네 번째, 인공수정체 탈구입니다. 백내장 수술은 혼탁한 수정체를 제거하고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수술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삽입한 인공수정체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제 위치에 있지 못하고 탈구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후낭 파열 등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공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생기기도 하지만 거짓비늘 증후군 등 섬모체 소대라는 구조가 약해지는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수술 이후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라도 이러한 인공수정체 탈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한 수술 받으신 눈을 평소에 심하게 비비거나 충격을 받았을 경우에도 인공수정체 탈구가 일어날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 인공수정체를 눈 조직에 봉합을 하는 고정수술을 받아서 치료하게 됩니다. 갑자기 시력이 떨어지거나 수술한 눈으로 볼 때 사물이 두 개로 보이거나 누웠다 일어나는 등 체위가 변할 때마다 시력이 변한다면 인공수정체 탈구를 의심해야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후발 백내장입니다. 백내장 수술 시 혼탁한 부분을 제거하고 수정체 낭이라는 곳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게 되는데, 이 수정체 낭에 혼탁이 생기는 것을 후낭 혼탁 또는 후발 백내장이라고 합니다. 인공수정체 뒤편에 혼탁이 생기니 당연히 시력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사실 굳이 합병증에 넣어야 할까 싶을 정도로 백내장 수술 후 시간이 지나면 누구나 후낭 혼탁이 다소 생길 수는 있지만 심할 경우 치료가 필요할 정도로 시력이 저하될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치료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레이저를 통해 혼탁해진 후낭 일부를 열어주면 되는데요. 외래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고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설령 후발백내장이 생겼더라도 전혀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합병증은 아주 간단히 치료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안과 의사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는 종류의 합병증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라도 평소와 다른 증상이 생길 경우 문제가 있나 의심을 갖고 꼭 안과 진료를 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조기 진단과 즉각적인 치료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안내염이나 망막박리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백내장 수술에 의해서 이러한 합병증이 생길 가능성은 매우 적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꼭 기억하셔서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늦지 않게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